안녕하세요. 의정부 고산지구 수자인 아파트 단지에 있는 고산제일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고산지구에서 매매나 전월세로 개인 간의 거래가 가능한 아파트를 대상으로 삼월 일 주차의 시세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 하나로 고산지구 아파트의 모든 시세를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단, 영상을 보시는 시점에 시세 차이가 있을 수 있는 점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자인 일, 이 단지 및 아트포레 단지의 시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삼십일 평 에이비 타입의 매매는 오억 오천만 원부터 칠억 원까지이며 전세 시세는 삼억 육천부터 사억 이천까지이고 월세는 이천에 백사십오부터 오천에 백이십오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기준 직접 매매 실거래가는 오억 팔천오백만 원으로 지난주보다 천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이십칠 평 에이비 타입의 매매 시세는 오억 칠천에서 오억 구천오백까지이고 거래 가능한 전세 매물은 없으며 월세 시세는 삼천에 백삼십만 원입니다. 국토교통부 기준 직접 매매 실거래가는 오억 원입니다. 삼십삼 평 매매 시세는 육억 이천부터 육억 팔천까지, 전세는 사억 이천이고 월세는 이천에 백사십부터 일억에 백삼십까지로 분포되어 있습니다. 직접 매매 실거래가는 육억 천만 원입니다. 삼십팔 평 매매 시세는 칠억 이천부터 칠억 구천까지이며 전세는 사억 삼천부터 오억까지이고 월세는 오천에 백칠십입니다. 직접 매매 실거래가는 칠억 이천만 원입니다. 사십오 평 매매 시세는 팔억 삼천에서 팔억 오천이고 전세는 오억 삼천부터 오억 오천이며 월세는 거래 가능한 매물이 현재 없는 상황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팔억 사천만 원이었습니다. 다음으로 더샵 리듬시티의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십사 평에 거래 가능한 매매는 현재 없는 상태이며 전세 시세는 삼억이고 월세는 이천에 백삼십만 원이 시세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직접 매매 실거래가는 분양가 기준으로 사억 천육백육십이만 원이었습니다. 삼십삼 평 매매 시세는 육억에서 육억 오천이며 전세는 사억에서 사억 오천, 월세는 천에 백사십만 원부터 칠천에 백사십만 원까지 시세로 나와 있습니다. 직접 매매 실거래가는 오억 육천사백이십팔만 원입니다. 다음은 리듬시티 우미린의 시세 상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미린은 민간임대 아파트로 전용 삼십사 평인 팔십사 타입의 단일 평수의 아파트입니다.
A타입의 매매 시세는 오억 칠천만 원대부터 육억 오천만 원대이며 전세는 이억 구천만 원부터 삼억 오천이고 월세는 일천에 백이십만 원부터 사천에 백삼십까지입니다. B타입의 매매 시세는 오억 팔천만 원대부터 육억 삼천만 원대이며 전세는 삼억부터 삼억 오천만 원이고 월세는 일천에 백이십부터 삼천에 백오십까지로 분포되어 있습니다. 민간임대 아파트로 매매 거래가는 국토교통부에 기록되지 않으나 매매 거래가는 마이너스 이천에서 삼천만 원대의 프리미엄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전세는 대출이 어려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대광 로제비앙과 대방 노블랜드의 시세 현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대광 로제비앙은 단일 평수의 단지로 A와 B 두 가지 타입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삼십이 평 A타입의 매매 시세는 사억 칠천오백부터 육억 칠천까지이며 전세는 삼억부터 사억까지이고 월세는 삼천에 백삼십부터 일억 이천에 팔십까지입니다. 국토교통부 기준 직접 매매 실거래가는 사억 구천사백오십만 원으로 지난주 기준 상승하였습니다. B타입의 매매 시세는 오억 천오백부터 칠억 칠천이며 전세는 삼억 오천이고 월세는 삼천에 백사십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직접 매매 실거래가는 오억 오백만 원입니다. 다음으로 대방 노블랜드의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방 노블랜드는 크게 두 가지 평수로 나뉘어지고 평수마다 A, B, C 타입의 구조로 구조가 각자 다릅니다. 탑층 세대는 대부분 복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십구 평은 모든 타입을 통틀어 매매 시세가 단층 기준 사억 삼천부터 육억 사천까지, 복층은 칠억에서 팔억까지이고 전세 시세는 삼억 사천부터 삼억 오천까지이며 월세는 삼천에 백사십에서 오천에 백삼십만 원입니다. 국토교통부 기준 직접 매매 실거래가는 칠십사 씨 타입 단층 세대 기준으로 사억 오천만 원이었습니다. 삼십사 평 모든 타입을 포함한 매매 시세는 단층 기준 오억 사천만 원부터 육억 팔천, 복층은 구억까지이고 전세는 삼억 삼천부터 삼억 팔천만 원이며 월세는 일천에 백사십부터 오천에 백오십만 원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직접 매매 실거래가는 오억 구천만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리슈빌포레와 고산더 라피니엘의 시세를 살펴보겠습니다.
리슈빌포레는 이십이 평의 매매 시세가 이억 구천부터 삼억 오천이며 월세는 이천에 백에서 삼천에 백까지이고 전세 매물은 없는 상황입니다. 국토교통부 기준 직접 매매 실거래가는 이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이십사 평의 매매 시세는 이억 구천에서 사억이며 전세는 이억 삼천에서 이억 팔천, 월세는 이천에 백부터 사천에 구십오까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직접 매매 실거래가는 오구 B타입 기준으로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고산더 라피니엘은 단일 평수의 단지인데요. 이십사 평의 매매 시세는 삼억 팔천부터 사억 이천까지이며 전세는 거래 가능한 매물이 없고 월세는 이천에 백십오만 원으로 거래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실거주 삼 년 의무기간이 있는 단지로 올해 하반기부터 매매 및 전월세가 활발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삼월 일 주차 의정부 고산지구 아파트의 매물 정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문의사항은 제일 좋은 곳으로 안내하는 고산제일부동산으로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